성경을 보다 보면 성경의 여러 장면 가운데 특별히 금식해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하나님의 중요한 시간에 때로는 금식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에스더는 민족의 위기 앞에서 3일 동안 금식하며 물도 마시지 않고 기도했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 다니엘도 또 사도 바울도 중요한 문제를 놓고 금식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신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중요한 문제를 놓고 내가 진지하게 금식까지 하면서 기도해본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금식 기도를 그렇게 자주 하는 목사는 아닙니다만 저도 중요한 일들을 앞에 놓고서 기도한 여러 경험들이 있습니다. 청년 시절에는 학교를 다니면서 일주일 금식한 적도 있고 또 교회에서는 알리지 않고 교회에서 한 열흘을 금식한 적도 있었습니다. 기억나는 첫 금식은 제가 중학교를 졸업하면서 고등학교에 올라갈 무렵에 이제 친구들과 또 몇몇 집사님들과 기도원에서 금식을 하면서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야말로 얼떨결에 기도하러 갔다가 같이 금식을 하게 됐습니다. 청평에 있는 한월산 기도원이라고요. 나중에는 우리 차봉근 감독이 거기서 안수기도를 받고 치유된 그것으로 유명한 곳인데 많은 분들이 청평의 한월산 기도원에서 기도 시간을 가졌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금식을 했었는데 얼마나 시간이 빨리 은혜롭게 지나가는지 그 5일의 시간이 하루 이틀처럼 지나갔습니다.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루 네다섯 번의 예배가 있어서 말씀을 듣다가 기도하다가 잠깐 쉬고 또 말씀 듣고 또 기도하고 또 쉬다가 말씀 듣고 기도하고 얼마나 기도하는 열기가 뜨거운지 집회 중간에 성령의 은사가 일어나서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귀머거리가 듣고 방언이 터지고 정말 시간 시간 은혜가 넘치니까 사람들이 일어날 줄도 모르고 먹을 생각도 하지 않고 기도에 집중했던 것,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아마 예수님 시대 사람들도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벳새다 광야를 지나가실 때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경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이 얼마나 꿀같이 달고 좋았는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해가 뉘어뉘어 저물어 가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먹을 생각도 하지 않고 움직일 생각도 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런 상태로 계속 먹지 않고 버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반드시 먹어야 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를 하셨습니다. 아무리 성령 충만해도 사람은 결국 먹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잘 아셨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은혜를 받아도 성령으로 충만해도 배고프면 먹어야 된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결코 우리들의 육신의 문제를, 먹는 문제를 가볍게 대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하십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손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축복하여 기도하시자 5,000명이 먹고도 12강주리가 남는 위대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이 얼마나 인상적인 사건이었는지 오늘 누가복음뿐만이 아니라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이 동시에 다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내용은 우리가 많이 다루었기 때문에 제가 새삼스럽게 깊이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놀라운 오병이어의 기적 다음에 백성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됩니까? 백성들의 반응이 요한복음 6장에 보다 자세히 기록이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6장 14절 말씀입니다. PPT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한복음 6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백성들의 마음을 온통 뒤흔들어 놨습니다. 백성들이 흥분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나서 예수님을 붙들어 왕으로 삼으려고 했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 말씀 보니까 억지로 붙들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강제로라도, 예수님이 싫다고 하셔도 억지로 묶어서라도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기를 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엄청난 기적, 이 기적을 체험하리라 생각을 했겠습니까? 고대 시대에는 굶기를 밥 먹듯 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사람들은 몰려와서 먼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을 잘 듣고 나서 이제 허기진 배까지 그들이 채우게 됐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청중들이 들으러 왔다고 해서 꼭 청중들의 먹을 것까지 책임져야 되는 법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요즘에 인기 있는 우리 축구선수 기성용 선수나 박지성 선수가 춘천에 이제 친선 경기를 하러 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강원도 사람들이 문화적인 혜택도 못 받고 그러니까 우리 강원도 사람들 위해서, 춘천 사람들을 위해서 친선 경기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제 주최 측에서 마련해서 그분들이 경기를 합니다. 무료 입장을 시켜줬습니다. 여러분, 무료 입장한 것도 대단한 영광인데 여러분 저녁 시간이 됐다고 해서 주최 측에서 밥까지 챙겨주는 것이 의무겠습니까? 그런 의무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백성들은 영의 양식도 충분히 배불리 먹고 또 육신의 양식까지 그들이 먹게 됩니다. 여러분, 그 귀한 기적의 현장에 백성들이 있게 됐습니다. 내가 먹는 이 떡이 기적의 떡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짜릿하고 흥분된 경험입니까? 이런 짜릿한 기분을 맛보고 나서 백성들은 들떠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왕이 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강력하게 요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어떠하셨습니까? 주님은 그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그럼 주님께서는 우리의 왕이 되기를 원하지 않으셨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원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8장 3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앞에 PPT를 같이 읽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시니. 빌라도의 법정에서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네가 왕이냐? 너가 왕이 아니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I am a king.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다 선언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의 왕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아니, 이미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이 우주의 통치자십니다. 이 세상을 지금도 다스리시고 앞으로 내세도 다스리시는 통치자가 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그 자리를 피했다고 했을까요? 지금 이들의 수준은 예수님을 떡의 왕으로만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굳이 말씀을 드리면 이들은 떡만 필요할 때 불러대는 요술 램프와 같이 떡의 왕으로만 주님을 생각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수준은 아직 여기에 있었습니다. 이들의 수준은 예수님을 아직 떡의 왕으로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기에 동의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의 모든 것의 왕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들에게 더 우선적으로 중요한 것은 영혼의 치유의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였습니다. 여러분, 떡이라고 하는 것은 있다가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질 영생은 어떻습니까? 영원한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영생을 붙들라고 이 땅에서 하나님과 올바른 사랑의 관계를 맺다가 천국에 오라고 하는 것이 우리 주님의 뜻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영혼이 먼저 바로 서야 됩니다. 떡이 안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이 바로 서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아직 영적인 수준이 빵의 수준밖에 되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자 이들의 관심은 급격하게 빵의 문제로 옮겨왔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을 떠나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자녀들은 제일 중요한 것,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인생의 가치관을 일찍 바로잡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영혼의 문제가 우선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들의 인생관을 정립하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입니다. 한순간에 되지 않고 오랜 영적인 훈련과 성숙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이어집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중요합니다. 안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문제, 여러분 기복적으로 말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목사인 제가 여러분들에게 축복만 말하고 여러분 기복적인 얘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성경의 말씀, 우리 주님의 뜻은 먼저 우리 영혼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문제도 먹고 사는 문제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성령님을 보내셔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필요를 지금도 채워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들의 필요한 의식주의 문제를 돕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먼저 구할 것은 떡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왜 타락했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먹는 문제에 실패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러분, 그 나무를 볼 때, 선악과를 볼 때 얼마나 지혜롭고 탐스럽고 얼마나 먹고 싶은지 몰랐습니다. 이들은 먹는 문제를 잘못 다뤘습니다.
이 열매는 영생의 열매가 아니라 죽음의 열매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원래 주시려고 하는 계획은 바로 영생이었습니다. 영원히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기다렸더라면, 좀 더 하나님의 시간대까지 잘 훈련받으면서 기다렸더라면 이들에게 틀림없이 영생이 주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먼저 떡을 찾았습니다. 이들은 하나님보다 먼저 떡을 찾았고 하나님보다 먼저 자신의 일을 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떡의 문제를 잘 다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30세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이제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렸던 그 사단의 시험을 받게 됩니다. 이 사단의 시험도 바로 떡의 유혹이었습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하라. 떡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첫사람 아담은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사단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시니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떡이 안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먹고 사는 것이 안 중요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떡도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하나님, 우리 주님, 그리고 우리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떡 문제를 잘 다뤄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누가복음 우리가 주의 깊게 보시면, 그래서 주님께서는 처음부터 사람들에게 떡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본문으로 넘어가서 9장 11절, 누가복음 9장 11절, 여러분 성경을 보셔야 됩니다. 같이 읽습니다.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여러분, 처음부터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에게 떡을 만들어 주신 것이 아닙니다. 무리들이 왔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제일 먼저 무엇을 얘기하셨습니까? 말씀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말로 하면 하나님 말씀을 설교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영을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의도적이십니다. 주님은 먼저 우리 영혼을 채워주셨습니다. 우리 영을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육신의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여러분, 복받는 길이 다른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복신앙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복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1장에 보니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라. 먼저 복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복을 먼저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먼저 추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순서가 중요합니다. 먼저 말씀을 먹이셨습니다. 먼저 영혼을 치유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육신을 채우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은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 마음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먹고 살 게 있어야 하나님이지. 내가 뭐가 있어야 예배지. 먼저 아이들 교육이 먼저지. 먼저 집부터 사야지. 여러분, 우리 마음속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무엇인가 바른 가치관이 먼저 정립되어 있지 않으면 그 상태에서 먼저 우리의 육신이 배불러지면 사람은 꼭 이상한 생각을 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한국이 정말 어려울 때, 이 코리아가 정말 어려울 때, 정말 하루 세끼 먹기도 어려울 때는 우리가 별로 딴 생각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한 끼, 두 끼, 세 끼 먹고 배불러지면 어떤 생각을 합니까? 더 즐거운 일, 더 맛난 요리 없나? 그거를 찾기 시작합니다. 우리 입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원숭이 두개골이라도 먹는 게 우리들의 일인 거예요. 우리가 이상한 거를 생각을 합니다. 남아도는 돈으로 유행을 쫓아서 때로는 즐거움을 쫓아서 계속해서 불나방처럼 다닙니다. 저는 목사로서 죄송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겨울이 좋습니다. 겨울이면 여러분들이 모이는 것 같아요. 어디 뭐 갈 데도 없고 돈 들고 춥고 그러니까 오는 것 같아요. 여름은 정말 싫습니다. 해마다 여름이 점점 심해집니다. 이리 놀러가고 저리 놀러가고. 제가 하나님이라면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점점 잘 살수록 점점 부유해지고 선진국이 될수록 주님을 떠나게 된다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이라면 주님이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것이 이 백성이 정말 잘 되는 것인가? 우리가 가난할 땐 주님을 찾았습니다. 우리가 가난할 때는 먼저 열심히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로 지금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가치관이 정립이 돼야 됩니다. 바른 가치관이 정립되지 않고 우리가 떡을 구하게 되면 그 모든 것이 다 독이 되는 것입니다.
오래된 이야기입니다만 미국에서 미국 개척사의 초기에 석유가 터져나오기를 시작을 합니다. 유전이 막 개발이 됩니다. 어떤 크리스찬 신실한 가정이 있었는데 옆집에서도 석유가 터져나오고 뒷집에서도 석유가 터져나옵니다. 아, 그들이 다 부자가 됐어요. 그래서 집을 팔고 인근의 아주 부유한 동네로 이웃 사촌들이 이사를 가기를 시작합니다. 옆집도 가고 뒷집도 갑니다. 아이들이 말합니다. 아빠, 아빠, 우리는 언제 이사가? 그러나 이 집은 석유가 나오지를 않습니다. 이상하게 이 크리스찬 가정은 석유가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왜 우리만 미워하십니까? 왜 우리에게는 유전을 주시지를 않습니까? 간절히 기도해도 별 응답이 없습니다. 기껏해서 주시는 음성은 항상 기뻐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그래도 이 가정은 경건한 가정이었습니다. 인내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하나님이 안 주시면 내가 그냥 참겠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주신 만큼 내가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아이들 돌보면서 살겠습니다. 이 가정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더 많은 석유가 터져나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도 그렇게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 가정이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석유가 터져나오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진실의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석유가 터져나와서 이사간 집들은 돈이 남아돕니다. 남편들이 돈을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바람을 피기 시작합니다. 부인은 부인대로 소위 춤바람이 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들 자꾸 밖으로 밖으로 돌기만 합니다. 결국 물질적으로 부유했는지는 모르지만 결국 그 집안들은 다 풍지박산이 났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극히 평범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던 이 가정도 성실한 아버지 어머니 밑에서 조금씩 조금씩 형편이 나아집니다. 부자는 아니었지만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돌보는 데는 충분한 살림을 꾸려갑니다. 성실한 부모 밑에서 꾸준하게 자란 아이들이 부모님의 신앙을 받들고 사회에서도 건실한 자녀들로 자라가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결국 주님 앞에 갔을 때 여러분 누가 더 축복을 받은 것입니까? 여러분, 이 가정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먹는 문제를 잘 다루십시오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의 문제, 먹고 사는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것도 매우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뭐 영적인 것만 말씀하시고 우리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시지 않는 분이야? 그렇지 않습니다. 말만 은혜롭게 하시고 말만 번들게 하시고 우리 문제에 관심이 없으신 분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교훈, 우선순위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축복의 흐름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먼저 바른 가치관이 정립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먼저 훈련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청년부 수련회 하면서 주보 칼럼 일면에서도 제가 잠시 언급을 했습니다. 제게 참 기쁜 시간이 됐습니다. 이번 수련회 주제는 천국의 열쇠인데 제가 정한 주제가 아니에요. 제가 정한 주제가 아니고 우리 집사람이 정한 주제예요. 집사람이 새벽 기도를 하고 나서 여보 여보 이번 청년들은 이 주제로 하면 좋겠어요. 저도 보니까 뭐 컨디션도 별로 좋지 않고 또 왠지 듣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그 주제에 맞춰서 뭘 좀 해보려고 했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으면 준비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옛날에 제가 설교한 것들을 뒤적 뒤적 뒤졌습니다. 청년들은 놀라시겠지만 그게 제가 17년 전에 한 설교예요. 보면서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그럼 제가 느꼈습니다. 내가 얼마나, 이 최 목사라는 사람이 얼마나 때가 묻었는가. 17년 전보다 청년이었을 때보다 제가 그때는 설교하러 많이 다녔어요. 1년에 뭐 50번 이상 외부 청년 강의 한 적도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내가 많이 때가 묻었더라고요. 그 원고를 통해서 초대교회 제자들을 주님이 어떻게 부르셨는가 그 현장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됐습니다. 물론 처음 한 설교는 아니에요. 제자들은 우리 주님께 올인했습니다. 배를 버리고 부친을 버리고 그물을 버리고 올인해서 주님을 따랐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은 다 올인한 사람이에요. 주님 앞에 제자들은 올인을 했습니다. 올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기에 전부를 거는 겁니다. 그것은 우선순위를 말하고 있기도 합니다. 주님께 먼저 우선순위를 뒀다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 그 일을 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해야 됩니다. 신앙 제일주의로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물론 이 훈련은 쉬운 훈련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 40년 생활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평생 이 먹는 훈련만 하다가, 먹고 사는 훈련만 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40년 동안 고생만 하다가 그렇게 영원히 천국에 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훈련이 돼야 됩니다. 먼저 먹는 것에 훈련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을 구별하여 먼저 드려야 됩니다. 먼저 주님 앞에 드려야 될 물질, 여러분, 그 훈련이 돼야 돼. 그 훈련이 맞춰져야 다음 훈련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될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될 여러분 달란트, 여러분 주님 앞에 먼저 드려야 될 예배, 오늘 주님 앞에 나오셔서 예배하신 여러분들 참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올인한다고 말하면서, 내가 주님 앞에 다 드린다고 말하면서 어떻게 이 첫 시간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여러분 그게 어떻게 주님 앞에 올인하는 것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우선순위와 우리의 가치관이 바로 될 때, 그러면 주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겠다고 하는 분명한 생각이 섰을 때 주님께서는 그 다음 진도를 나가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훈련만 받다가 주님 나라 앞에 가겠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 동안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인생의 우선순위는 바로 돼 있는가? 나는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가? 나는 먼저 예배를 구하는가? 나는 나의 삶의 중요한 부분을 먼저 주님 앞에 드리고 어떤 일을 하는가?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우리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돌아보시고 그래서 바른 가치관을 세워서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